출발합니다. 서울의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 이 번 유니카는 출발이 늦었습니다. 칠 번 라이트윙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육 번 영원한 스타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두 마리가 사 마신 이상 격차를 벌려내면서 두 마리가 경주 빠르게 이끌고 있고 일 번 러버맨이 안쪽에서 삼 위로 삼 번 이끌림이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노려나옵니다. 오 번 파이브 스타가 오 위로 팔 번 어게인 굿맨은 바깥쪽 육 위입니다. 사 번 스터닝 칼리버가 그 뒷선을 하위 그룹에는 십일 번 굿모닝 컴과 바깥쪽에 구 번 라온 피날레, 이 번 유니카, 최하위로는 십 번 아웃스탠딩 걸입니다. 선두는 육 번 영원한 스타와 바깥쪽 칠 번 라이트윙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만 삼 번 이끌림이 빠르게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. 안쪽 육 번 영원한 스타와 칠 번 라이트윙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바깥쪽에는 십일 번 굿모닝 컴이 빠르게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팔 번 어게인 굿맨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선두가 뒤바뀌고 있습니다. 십일 번 굿모닝 컴과 구 번 라온 피날레, 바깥쪽 이 번 유니카까지 세 마리가 날아오르면서 바깥쪽에 이 번 유니카가 종반 십일 번 굿모닝 컴과 함께 선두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삼 위로는 구 번 라온 피날레였습니다. 이번 경주 결승선을 통과하기 직전 십일 번 굿모닝 컴과 이 번 유니카 두 마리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습니다. 결승선을 통과하는 순간에는 십일 번 굿모닝 컴이 근소하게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만 엎치락뒤치락하면서 결승선을 통과해 나갔.